안녕하십니까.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오이가 키가 한 2m 정도까지 큰 것 같아요. 그런데 지금 보시다시피 병이 나가지고 다 따줘야 됩니다, 이파리를. 오이는 하루에 100개짜리 한 10박스에서 20박스 정도 따고 있고요. 한 박스에 한 6만원 정도 가는 것 같아요. 지금 경매시장 갖다 주면. 자, 귤나무도 갖다 심었습니다. 이렇게 레일 바구니가 있어서 이렇게 끌고 다니면서 저기다 오이를 따서 이렇게 옮기는 거예요. 날씨가 엄청 좋아서 지금 양쪽 문을 다 개방해 놨고요. 엄청나죠, 키가 한 달 사이에. 지금 오늘 딴 거는 벌써 다 경매 차량이 다 싣고 갔고요. 지금 이제 외국인이 이파리 따고 있어요. 아, 이쪽 하우스는 키가 더 크네요. 완전 아마존입니다. 자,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